한 차례 페이크를 주면서 자, 장지성이 공을 한 차례 차려다 말았습니다. 장지성 오른발 날카롭게 휘어져갑니다. 헤더 들어갑니다. 자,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. 경주한수원 축구단이었습니다. 아, 표정은 굉장히 아직은 이거 별거 아니다 이런 표정인데 먼저 일 대 영으로 전반 삼십 분 만에 선제골을 만들고 있습니다.
경주 한수원 축구단의 십구 번 정태준 선수가 팀 첫 번째 골을 등록했습니다.
경주 한수원입니다. 자, 오늘 경기 먼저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경주 한수원 축구단이고요. 네, 이 장면이었죠. 정태훈 선수인데요. 김선태, 강용석 그대로 높게 뜬 공. 자, 헤더 또 한번 앞쪽에서 전달이 됐습니다. 경주 한수원 달려나갑니다. 자, 낮게 찔러봤습니다. 공 잡아냅니다. 자, 박스 안쪽 들어와 있습니다. 빙글 돌면서 들어갑니다. 김정주 선수였습니다. 자, 김정주 선수가 집중력 잃지 않고 끝까지 쇄도에 들어가면서 이 대 영으로 두 번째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.
경주 한수원의 칠 번 김정주 선수가 팀 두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.
네, 이 장면이죠. 끝까지 박스 안쪽으로 살짝 넣어준 공 그대로 빙글 돌면서 오른발로 슈팅. 네, 완벽한 슈팅과 함께 골을 만들어냈습니다. 아까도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제 데려왔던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김정주 선수가 역시 이번에도 한 차례 보여 자신의 가치를 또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이제 후반도 이 분가량 남아 있습니다. 장지성 코너킥 찔러봤습니다. 그대로 들어갑니다. 자, 세 번째 골까지 경주 한수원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서동현 선수. 자, 마지막, 어쩌면 마지막이 될 수 있던 세트피스 기회였는데 자, 코너킥으로 올렸고 서동현 선수와 공다위 선수의 합이 맞았습니다.
경주 한수원 축구단의 구십구 번 서동현 선수가 팀 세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.
네, 이 장면이었죠. 코너킥 낮게 올린 공 그대로 아주 아슬아슬한 각도로 헤더로 맞으면서 자, 상대편 코너를 노렸습니다. 자, 또 한 번 안쪽 왼쪽 찔러봤습니다. 그대로 들어갑니다. 자, 강릉시민축구단이 끝까지 집중력 잃지 않고 역시 후반전에서도 한 골을 만들어봤습니다. 자, 경기는 이렇게 삼 대 일이 됐습니다. 아, 역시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역시 강릉은 후반전에도 충분히 강한 팀이거든요. 끝까지 지고 있더라도 집중력 잃지 않고 어떻게든 득점을 또 만들어가는 모습, 자, 방금 전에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
축구단의 삼십삼 번 제수 선수가.